제 오른쪽에 있는 나무를 뭐 정확하게 그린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뭐 비슷한 이런 나무, 이렇게 생긴 류의 나무를 그린다라고 했을 경우에 이제 모양이나 이런 것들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뭐 어차피 저거랑 똑같지 않아도 똑같이 그리기 대회가 아니니까 상관없습니다. 어, 오늘 수업에는 배경을 좀 제외하고 하도록 할게요. 배경 같은 경우는 어, 되도록이면 이제 먼저 하시고 앞에 있는 주제부를 다 나중에 하는 걸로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밝은 색부터 그린 뭐 칠, 칠한다는 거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어, 배경을 따로, 뭐 앞에 있는 나무를 따로 칠한다기보다는 배경의 하늘을 먼저 칠하고 그 위에다가 나무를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어, 두 가지를 제가 좀 오늘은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데, 어, 꼼꼼하게 많이 그린 것, 그리는 것과 음, 꼼꼼하지 않게 어, 그려놓고 거기다 채색으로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는 그런 부분인데, 뭐 어쨌든 나무 둥치에 있는 부분은 드로잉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밑에 있는 그림자나 이런 것들은 추후에 뭐 채색으로 가는 거니까 그림자를 어, 펜으로 하신다거나 그러시진 않는 게 좋습니다.
쉽죠? 이 정도는 되게 어, 쉬운 편이에요. 음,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냥 베이스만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어두움 잡기 바로 직전에 좀 비치네요. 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좀 어두운 부분들을 잡는데 그, 다, 그 다음 단계에서 하실 때는 한 톤 정도 말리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말리기 전에 밑에 부분의 나무 부분 어두운 색이니까 나무가 갈색이라고 너무 생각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갈색의 느낌도 있지만 회색과 갈색이 섞여 있는 듯한 느낌들이 많아요. 무채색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채색 같은 느낌에 브라운이 약간 섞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이제 나무를 그리실 때는, 나무를 칠하실 때죠. 칠하실 때는 어, 여기 이제 나뭇잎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마, 많이 보이는 나뭇잎들의 모양을 그린다라고 생각하고 어두움으로 나뭇잎의 밝은 부분의 모양을 그려낸다라고 생각하시고 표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는 나무 색을 조금 한번 드러내 주셔야 됩니다. 어둠에 가깝지만 슬그머니 보여지는 색이어야 되는 거예요. 막 갑자기 브라운 레드 같은 막 나무 색깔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색깔들을 넣기보다는 슬쩍 나무 색깔이 느껴지는 정도 표현들을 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기는 좀 빼주시기 시작하셔야 돼요. 위에는 이제 그림자가 도드라지게 좀 어두운 부분이 있는 거니까 물기를 좀 많이 하시고, 밑에 부분에는 브라운 느낌을 좀 더 주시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좀 어둡다라는 느낌 좀 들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직 우리가 까, 정말 어두운 색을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음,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너무 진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림이라는 게 원래 대, 상대적인 거라서 배경이 하얗다 보니까 오히려 더 이게 좀 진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가 이제 나무가 어느 정도 말랐으니까 나무에 톤이 한 톤 들어가야 되는데, 뭐 특별한 톤은 아니고요. 뭐 무채색 계열의 느낌을, 뭐 색깔을 제가 가지고 있는 베이스보다 좀 어두운 색 만들어놨던 그 부분에 약간 섞으셔가지고 대신 물기를 좀 많게 칠하면 너무 티가 나지 않게, 우리는 이제 중간 톤을 만들 거기 때문에 너무 비비지 마시고 밑에 있는 색깔들이 다 올라오니까 붓질을 정말 쓰다듬듯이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림자는 뭐 무채색 계열로 하셔도 좋고, 지-, 지금 저기에는 이제, 어, 사진상에는 초록색의 그림자가 졌으니까 뭐 약간 비리디언 같은 색깔로 보여지지만 뭐 그래도 상관없고요. 푸른기가 좀 더 도는 색깔로 뭐 칠한다라고 생각하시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림자는 많이 해보셨겠지만 투시가 좀 적용되어 있는, 이 나무가 투시에 의해서 조금 예, 뒤로 갈수록 좀 찌그러져 보이고 길쭉해 보이는 그런 느낌들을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놔두면 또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전혀 다른 색은 아니고 비슷한 색깔 중에 마르기 전에 약간씩 던져주는 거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좀, 어, 그냥 기본적으로 살짝 그림 나무 한 그루만 있을 경우에 그리시는 방법이고요. 요거는 실제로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많이 쓰이죠. 이게 내부적으로 뭐 이제 펜 드로잉을 더 하고 싶으면 이 위에다가 좀 더 하시면 됩니다. 펜 드로잉을 조금만 추가해 볼까요? 펜 드로잉, 펜이 이제 진한 색이니까 아무래도 뭐 이거는 어반 하실 때도 이렇게 하셔도 좋고, 순서가 어디 있어요. 잘 그리면 되는 거죠. 수채화 채색하는 방법에는 밝은 색을 칠하고 점점점 어두운 색을 칠해가는 거는 맞긴 한데, 경우에 따라선 까만색을, 정말 진한 색을 먼저 칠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서 하는 것도 약간 방법 중에 하나예요. 뭐 이렇게 그냥 위에다 얹어 주셔도 밀도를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